자, 이렇게 보시면은 그 좌측이 신품, 우측이 구품인데 어, 좌측의 내경이 상당히 좁죠. 우측 같은 경우는 내경이 상당히 많이 늘어나 있고, 이러면은 이제 밸브 사이사이에 오일이 넘어갈 수 있다라는 거죠. 지금 이거는 작업을 안 했던 차예요. 그리고 상당히 오래된 차고.
이거 보면은 이렇게 오, 오일을 먹으니까 안에 새까맣게 되는 거야. 새까매. 한 다음에 이렇게 딱 빼보면 새까매. 안녕하세요. 노브레이크, 노빠크 엔비모터스입니다. 자, 밸브 실 작업 어떻게 잘 보셨어요? 밸브 실 작업 이제 작업했는데 가이드 실이라고 합니다. 가이드 실. 이게 밸브라고 칭하면 밸브 사이에 이게 오링이 하나 들어가는데 이 오링이 쉽게 밸브가 움직이면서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제 오일이 안으로 유입이 되면 안 됩니다. 꽉 잡아주고 있어야 되는데 이 밸브 실 쪽으로 타고 연소실로 들어가요. 그러면서 카본을 생성하고 그러다 보면서 매연을 발생시키고, 그러면 뒤에 가장 심한 차들은 머플러 뒤쪽 보시면은 막 하얀 연기 나오죠. 그게 다 밸브 실들이 먹거나 실린더 블럭 쪽에 문제가 좀 많아서 그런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작업이 다 끝난 게 아니에요. 밸브 실을 작업할 때 가이드를 탈거하면서 탈거하는 그 아까 조그만 핀 보셨죠? 그 핀을 잘 위치에 정확하게 장착이 됐는지를 한 번 더 확인하려면 떨어지지 말라고 구리스를 발라요. 위쪽에 보면 구리스가 이렇게 딱 꽃이 펴요. 이 부분을 이렇게 에어로 딱 날려준 다음에 핀이 정확하게 장착이 됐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해야 돼요. 안 그럴 경우에는 나중에 엔진 시동 걸면은 엔진 박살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한 번씩 에어로 불어서 핀이 정확한 위치에 잘 이탈되지 않았는지, 좌우 대칭이 잘 맞게 장착이 됐는지 이렇게 다 확인을 한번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아까 제가 처음에 핀 빠진다고 장착해놨던 비닐 필히 빼셔야 됩니다. 이게 저희가 지금 에어로 불고 나서도 하나의 더 방법은 또 있어요. 이제 밸브에다가 복수대를 대고 톡톡톡 치면은 안 들어간 것들은 바로 튕겨져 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 저처럼 이렇게 다 장착 정확하게 했다라고 생각하면 구리스 부분을 날려서 정확하게 핀이 안착이 됐는지 이렇게 확인하면 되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탈거할 때 Valvetronic 시스템을 탈거를 했잖아요. 그 부분을 한 번에 장착하는 방법도 있기 때문에 그 방법을 알아두면은 추후에 공구 없이도 작업이 가능하시니까 한번 보시면 많은 정보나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 작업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엔진 내부까지 건들진 않고 최소한의 금액으로 최소한의 효과를 보자고 해서 저희가 그게 뭐냐, 밸브 실. 거기서 오일이 연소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 차량들은 매 주기 한 칠만 킬로미터면은 거의 하러 오세요. 가장 많이 하는 거는 미니쿠퍼를 저희가 많이 하고 비엠더블유도 작업을 좀 많이 하고 있고요. 그나마 벤츠 차량에서는 많이 하진 않아요. 모델이 상당히 많아요. 알 오십, 알 오십이, 알 오십오, 알 육십, 알 오십육 막 이렇게 많이 나가는데 이 모델은 뭐냐면 R60 컨트리맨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보면은 미니가 밥을 많이 먹어서 막 이렇게 살찐 것처럼 생겼죠. R 육십 모델입니다. 컨트리맨 일 세대예요. 추가적으로 이제 발견한 거는 저희가 진공펌프 쪽 누유와 오일 필터 하우징 누유인데, 오일 필터 하우징을 가려면 이 앞판넬을 다 드러내야 돼요.
그 캐리어 부분을 탈거를 하니까 공간이 상당히 널널하지 않나요? 딱 봐도? 널널하지? 회장님 널널하죠? 예, 널널합니다. 저 뭐야 저거? 자, 오일 필터 하우징 가스켓을 교환을 하려면 이렇게 서비스 캐리어를 탈거를 안 하면 공간 자체가 나오질 않아요. 탈거 시간 한 시간 걸렸나?
삼십 분이요.
삼십 분? 에이, 거짓말, 거짓말 치고. <laughs> 삼십 분 지났다, 솔직히. 이거를 푸는 이유는 터보차저를 탈거를 해야 돼요. 오일 필터 하우징을 그래야 작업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탈거를 하는 겁니다. 현재 탈거하는 게 오일 필터 하우징인데 이곳에서 누유가 진행이 됐어요. 보시면은 이쪽에서 누유가 되고, 아, 이거 봐봐. 경화돼가지고 완전 딱딱한. 그리고 두 번째는 vacuum 펌프라고 해서 진공 펌프예요. 브레이크 쪽. 그쪽 라인에서 누유가 발생이 됐는데 얘네들은 약간 고질적이에요. 얘네들은 몸통 안에 새는 게. 대부분 누유되는 게 이 부분들에서 누유가 진행이 돼요. 이쪽에서 누유, 안쪽에서 내 새는 게 아니라 외부 쪽, 마개 쪽에서 새는데 여기다가 나오, 장착할 수 있는 오링들이나 이런 것들이 나오질 않아요. 뭐 실링 처리하면 문제가 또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애프터나 신품으로 교환하시는 게 누유를 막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뭐 수리를 된다고 해도 안에 가스켓 본드 칠한다고 해도 금방 손상이 와요, 얘네들은.
오일필터 하우징 가스켓 작업하는 거예요. 누유돼서 신품에 가스켓 넣고 이제 볼트를 쪼아주고 이제 한 번 더 밑에는 세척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이 앞전에 바꿔줬던 거야. 이거 구합 비싸가지고 중고로 해달라고 중고로 한번 구해가지고 했는데 이게 중고 구하기도 힘들거든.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하나 갖고 있는 게 있는데 그거 그냥 버린다는 셈 치고 그냥 바꿔드리기로 하나 했어. 그냥 그거를 손님한테 팔아먹을 것도 아니고 이제 중고는 안 써 이제. 또 두 번 일해야 되니까. 자, 일단 기본적으로 얘를 탈거하기 전에 타이밍을 맞춰줘야 되는데, 자, 이 녀석이 크랑크를 고정을 해주는 툴입니다. 그래서 상사점을 맞추는 거예요. 타이밍 위치 위아래를 맞추기 위해서 꽂아놓는 tool, 크랭크 툴인데 이게 어디 들어가냐? 미션하고 엔진 블록하고 이 사이 보시면은 동그랗게 구멍이 나 있어요. 그 구멍에 넣고 어, 돌리다 보면은 딱 들어가 버려요. 상사점이 맞아버리면. 그러면 그때는 위아래가 안 돌아가겠죠. 그렇게 맞춰 놓을 건데 얘네들은 어떻게 되냐면 피스톤이 일, 이, 삼, 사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네 개의 피스톤이 일자로 쫙 중간에 멈춰요. 그게 타이밍 상사점 맞추는 건데, 일반적인 타이밍을 맞출 때 보면은 상사점 올린다고 일 번을 위로 올려놓거든요. 얘는 그런 방식이 아니에요. 절대 그렇게 해서 맞춰버리면 시동 안 걸려요. 아, 걸릴 수도 있는데 부조를 위치가 안 맞게. 돌려봐 이제 시계 방향으로. 자, 맞추는 방법은 이 캠샤프트 부분에 글씨가 올라와 있어요. 여기 보이시면 품번 뭐야 샬라샬라샬라 이엑스 샬라샬라 in이라고 써 있어요. 근데 거기다 딱 위치 대충 올려놓고 이 뽕을 들고 가서 이 홀 구멍에다가 일단 넣는데, 자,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살짝씩 돌려봐. 이제 상사점을 맞추고 나면 이 위에 글씨가 위로 다 올라와요. 이 상태에서 타이밍 tool, camshaft alignment를 볼 수 있는 툴을 꽂아야 돼요. 툴을 꽂았을 때 편안하게 들어가면 타이밍이 전혀 틀어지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떠 있는 게 이게 타이밍이 지금 안 맞는 겁니다. 이렇게 때려서 씨, 맞춰버려 그냥. <laughs> 맞아. 이렇게 때리니까 맞네. 좀 맞아야 되네. 이거 꽂을 때 이렇게 꽂아야 되는데 간혹가다 오이공 비엠더블유들은 이렇게 꽂는 애들도 있다. <laughs> 진짜. 엔오, 엔오이, 엔오이는 들어가요. 엔오이는. 엔오이는 이렇게 꽂으면 들어가. 미니는 그나마도 안 되는데. 그래서 바노스 경고등 들어가서 오는 애들 많아요.
하나 원래 샘플 우리가 중고 괜찮은 거 빼놓은 건데 전에 고객님 했다고 하니까 어차피 이거 중고 버릴 생각하고 그냥 껴드리자. 자, 이렇게 타이밍 정렬 밑에는 안 건드렸기 때문에 위에 정렬을 다 마무리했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바노스 시스템을 장착을 한 후에 토크를 주고 tensioner까지 조립을 마무리할 겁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타이밍 맞추는 게 뭐 위치를 이렇게 맞춰놓고 나서 따로 맞출 게 없어요. 이거 살짝 잠궈 놓고 tensioner를 꽉 조아주고 마지막에 바노스 꽉 조아주고 그게 끝이에요. 힘들게 생각하지 마세요. 체인이 이렇게 나옵니다. 체인 나오면 이렇게 장착을 해주고요. 잘 보시면 제가 tensioner를 지금부터 조일 건데 어떻게 되나 한번 보세요. 이 부분이 어? 늘어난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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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지금 현재 가 텐션 준 상태고요. 정 텐션을 한번 줘볼게요. 예, 이게 정 텐션을 줬는데 체인이 땡땡해지죠. 땡땡해져요. 그러면 이제 바노스를 고정해주는 볼트를 쪼아줍니다.
어, 탈거 전에부터 확인이 됐던 부분인데, 어, 지금 보시면은 인테이크 터보로 들어가는 라인 쪽에 호스예요. 이 호스가 엔진 오일이나 이런 거 쪼였다 풀었, 쪼였다 풀었다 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이제 문제가 됩니다. 예, 이 안에 차에서 탈거를 해놨던 게 있는데 이것도 물건값이 그냥 한 이십 몇만 원 가요. 어, 상당히 비싸요. 이거를 고객님 차에다 그냥 수리하는 김에 어차피 갖고 있어봐야 제가 의미가 없거든요. 중고고 제 차에서 빼놓은 거기 때문에 한번 장착을 해드리려고 해요. 이제 차가 안 나가거나 실화나거나 푸덕푸덕거린다 그러면은 이런 흡입부 접합부 부분이 이렇게 크랙이 많이 가니까 한 번 더 확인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예, 체킹하시면 될 것 같아요. 부스터 압력 낮음, 실화 등 등 고장 코드.
미니쿠퍼 R60 엔진 저희가 수리하는 거 영상 어떻게 잘 보셨나요? 잘 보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오늘 작업한 내역상으로 봤을 때 고객님이 맨 처음 입고한 거는 에프알엠 모듈이라고 해서 발밑 공간 모듈이라고 그래요. 풋 모듈이라고 하거든요. 에프알엠이라고 해서 그 모듈이 문제가 돼서 와이퍼, 라이트, 깜빡이, 윈도우, 윈도우 스위치 등이 작동이 안 돼서 왔다가 어, 추가적으로 이제 하셔야 될 부분들을 점검을 해달라 해서 하, 했던 부분이 배터리 교체, 오일 소모, 그 다음에 뭐 뭐였냐? 작업했는데도 생각이 안 나. 진공펌프, 진공펌프까지 누유되는 거, 그리고 추가적으로 전에 고압펌프라는 걸 바꿔드렸는데 그 부분이 중고로 교환을 원하셨어요. 워낙 그때 차값에 비례하면 또 금액이 비싸다 보니까 좀 저렴한 걸 찾아서 좀 해드렸는데 멀쩡한 줄 알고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고객님이 이제 문자가 왔어요. 하고 나서 한, 한 달가량 이상 있다 또 문제가 되더라. 또 제가 그 얘기를 들었는데 그냥 넘어갈 수 없잖아요. 앞전에 저희가 타던 미니쿠퍼가 있어요. 그 미니쿠퍼를 엔진을 붙여 먹었습니다. 그래서 그 붙여 먹으면서 이제 각개를 하면서 제가 떼놨던 부품들이 있거든요. 이제 그 부품들이 남아서 고압 펌프도 탈거를 해놨기 때문에 그냥 서비스 차원에서 제가 바꿔드리겠습니다. 이제 고객님하고 통화를 했거든요. 그래서 마무리를 했고, 자, 이렇게 보시면은 정상적으로 고장 코드가 다 사라진 게 확인이 되실 거예요. 이렇다고 해서 저희가 시동 꺼놓고 꼭 고장 코드 지워놓고 이렇게 찍었냐 그렇게 하시는 분도 있는데 정확하게 몇 번이고 확인했고요. 왜냐면 또 고장 코드 있는 상태에서 고객님한테 가면 기분 나쁘잖아요. 최대한 원위치 시켜놨습니다. 한번 시동 걸어서 한번 성능 보셔야죠. 그리고 에프알엠 수리됐으니까 고객님이 원했던 거 작동이 잘 되는지 한 번 더 테스트 해야 되고. 자, 실내로 들어가시죠. 작동되죠? 이게 에프알엠의 역할입니다. 오토 세팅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가장 간단하게 알려드릴 거는 어 이제 수입차들이고 국산차고 세팅하는 건 똑같아요. 윈도우 세팅하는 거는 윈도우 스위치를 올린 상태에서 한 십 초가량 길게 누르고 있으면은 auto door lock이 auto on, on, 그 다음에 다운, 이게 오토로 작동이 됩니다. 이게 세팅하는 과정이니까 놀리지 마세요. 배터리 바꿔도 안 되시면. 어, 깜빡이도 잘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와이퍼, 와이퍼 잘 돼요. 와이퍼, 와이퍼 잘 돼요. 잘 됩니다. 와이퍼. 예, 모든 거를 정상화를 만들어 놨고요. 차량은 고장 코드 없이 이상 없는 거 다 확인하고 차량은 출고할 건데요. 이제 워셔액만 없다고 이제 좀 뜨네요. 앞판을 뜯어내면서 제가 워셔액을 다 빼기 때문에. 미니쿠퍼 잦은 고장 중에 하나예요, 이 부분들이. 그 다음에 이 차 참 아까 말하지 못했지만 오일 필터 하우징 가스켓까지 다 교환을 했어요. 그 다음에 오일 팬. 자, 정리를 마지막으로 할게요. 오일 팬 가스켓, 오일 필터 하우징 가스켓, 실린더 헤드 커버 가스켓, 밸브 실 작업, 그 다음에 진공 펌프 누유, 그 다음에 고압 펌프 제가 갖고 있던 거 중고 그냥 서비스 차원에서 교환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인테이크 파이프 터보 쪽 저희가 갖고 있는 거 또 서비스로 해드렸습니다. 그것도 물건값이 대략 한 이십만 원 넘어가요. 그것도 그냥 서비스로 처리했고요. 어, 추가적으로 뭐 할 건 없을 것 같고요. 참 추가 배터리, 고객님 원하신 거 배터리까지 했습니다. 그 다음에 모든 시스템 정상화를 만들어 놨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질 건데, 미니쿠퍼 이제 차량 시세에 비해서 수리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내가 이 차량이 이쁘고 좋아서 타신다고 하면 좀 더 아끼면서 타시려면 미리미리 수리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장기간 미니쿠퍼는 간다고 하면은 수리 비용이 상당히 많이 커요. 그래서 항상 차는 차값에 비례하지 말고 내가 얼마나 편하게 타냐, 그렇게 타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수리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노브레이크, 노빠꾸.